안녕하세요. 문제푸는 고딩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도 수능특강 물리학 일 어, 힘, 힘, 힘과운동 삼 점짜리 삼 번이랑 오 번이랑 육 번이랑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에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어. 아니, 뭐야? 일단 삼 번은 다 풀었고 이제 오, 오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 번도 다 풀었고 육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 삼, 십이, 십이, 이, 삼, 육, 칠, 십, 십일. 일단 어, 다 풀어봤고요. 일단 정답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삼 번. 사, 일. 네, 일단 마, 다 맞았고요. 동그라미 다 맞았고요. 저의 풀이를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여기서 어, 서로 같은 가속도로 등가속도 운동을 하고 이제 R부터는 등속도 운동을 하여 기준선 S를 동시에 지난다고 했으니까 일단 여기가 이브이, 그러면 여기도 이브이고, 그러면 지금 V에서 이브이로 속력이 증가했으니까 가속도를 제 마음대로 A라고 뒀어요. 이쪽 방향으로 A라고 두고 이쪽도 같을 테니까 A라고 뒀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어, 이에이에스를 썼는데요. 왜 이에이에스를 썼냐면 그거는 어, 일단 가속도도 A로 동일했고 그 다음에 거리비도 일 대 사로 줬고 여기는 처음 속력, 나중 속력 다 나와 있고 여기도 처음 속력이 나와 있어서 <clears throat> 어, 이에이에스를 쓰는 게 빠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에이엘은 사브이제곱 빼기 브이제곱해서 이에이엘은 삼브이제곱이다. 그리고 여기는 사엘이니까 팔에이엘은 여기 속력을 네모라고 했을 때 네모제곱 빼기 사브이제곱, 그리고 이게 이렇게 했을 때 곱하기 네 배니까 어, 사, 삼, 십이 브이제곱이다. 이렇게 해서 어, 네모를 구하면 네모는 사브이가 나왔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얘네가 A랑 B랑 결국 그 가속도가 같은 운동을 하고 있었으니까 어, 일정한 시간이 지났을 때 속도 변화량이 같아야 되는데 지금 이브이가 바뀌었고 얘는 V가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서의 시간 비가 이 대 일이구나.
이용해서 여기를 이티라고 뒀고 얘는 T라고 뒀습니다. 그 다음에 얘는 지금 등속도로 같은 거리를 움직이고 있는데 평균 속도비가 이 대 일이므로 어, 시간은 일 대 이겠구나 싶어서 K, 이케이로 뒀습니다. 근데 지금 얘가 A가 어, P에서 S까지 가는 시간이랑 B가 Q에서 S까지 가는 시간이 동일한 거니까 이 티 더하기 K가 T 더하기 이케이랑 같다. 이렇게 해서 T는 K다 라는 걸 구했고, 그래서 이제 여기 평균 속, 평균 속도 곱하기 시간이 L이다. 여기 움직인 시-, 거리가 L이다. 이걸로 L을 브이티로 표현해줬고, 그래서 여기는 사 브이티니까 잘 조절해서 삼분의 팔 L이다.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다음, 다음은, 다음은, 아, 다음은, 어, 어, 동시에 통과한 후에 같이 만나는 거니까 일단 흐른 시간이 같고요. 운동한 시간이 같고요. 그 다음에 같은 빗변 위에 있기 때문에 얘는 빗, 빗면, 빗면 위에 있기 <laughs> 때문에 어, 가속도가 같아요. 그래서 그 같은 시간 동안 어, 같은 가속도로 운동을 했기 때문에 어, 속도 변화량이 같을 거고, 저는 그 속도 변화량을 K라고 뒀습니다. 그래서 얘 A는 이브이 플러스 K, 그 다음에 B는 V 플러스 K라고 두고, 근데 지금 같은 시간 동안 움직였는데 거리 B가 이 대 삼이니까 어, 삼 대 이는 여기 평속 대 여기 평속이다. A 평속 대 B 평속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식을 전개해서 K를 구했습니다. K가 이브이였고요. 그럼 여기가 삼 브이, B의 나중 속력은 삼 브이고 A의 나중 속력은 사 브이임을 알 수 있고, 이때 B를 이용해서 <clears throat> 이에이에스를 썼습니다. 어차피 같은 비, 비, 빗면 위에 있기 때문에 A의 가속도 크기와 B의 가속도 크기랑 같기 때문에 저는 B의 가속도를 구했고요. 그래서 이에이에스를 쓰면 어, 사 에이디는 삼 점 구 브이제곱 빼기 브이제곱 해서 이거를 넘기면 정답은 일 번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육 번은 어, 이게 일 초 동안 십이 미터를 갔으니까 평균 속력이 십이 미터 퍼 세크고, 어, 평균 속력은 실제로 중간 시간에 가지는 속력이기 때문에 오 점 오 초에 십이 미터 퍼 세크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같은 방법으로 일 점 오 초 때 사 미터 퍼 세크임을 알 수 있고, 그러면 사 초가 바뀔 동안 속력이 팔 미터 퍼 세크 바뀌었으므로 어, 가속도는 이 미터 퍼 세컨드 제곱이다 해서 일단 기역이 아님을 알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일 점 오 초 일 때 사 미터 per sec인데 어, 가속도가 이 미터 per sec 제곱이기 때문에 이걸 빼주면 어, 영 초일 때는 어, 속력이 영인 게 아니라 일 미터 per sec가 존재했고요. 그래서 이에 따라서 육 초일 때 속력을 구하면 어, 가속도 육, 이, 십이에다가 기존에 있었던 일 미터 속력 더해주면 십삼이어서 십사는 아닙니다. 그래서 좀 더 틀렸고요. 그 다음에 방금 육 초일 때 속력 구하는 것처럼 삼 초일 때도 오 초일 때도 구해보면 삼 초일 땐 칠 미터 per sec 제곱, 아니 칠 미터 per second고 오 초일 땐 십일 미터 per second라서 어, 평균 속력 써주고 그 다음에 걸린 시간 해서 십팔 미터 나와서 디귿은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디귿. 이상입니다. 더 나은 풀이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